저번 영상에서는 저 털공에 캣닙 스프레이를 뿌려서 미로가 가지고 놀았지만 지금은 캣닙 가루에 있던 캣닙 막대기를 하나 줬는데, 어휴, 야, 전투력이 더 상승했어, 우리 미로. 어이구, 오, 어이구, 어이구, 어네. 야, 어, 무서워. 야, 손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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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톱. 어우씨, 지금 무서워, 나. 미로야. 미로야. 어우, 바로 이빨 날라오네. 격렬하다, 격렬해, 우리 미로 아주. 발톱 잘라줘야겠다, 야, 미로야. 꼈다, 꼈어, 아주. 어휴, 씨. 어우. 야, 내 이불 다 뜯어져, 이씨. 이불 뜯어져. 이불이 뜯어지거나, 네 발톱이 날아가거나, 임마. 어이, 무서운 놈. 자, 잡아줄게. 슉슉슉슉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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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조금 해서 너 잡기 힘들걸? 조금 해서 잡기 힘들걸, 미로. 니는 못 잡을걸? 뭐냐, 그거 표정? 야. 야. 예. 야. 야, 야. 야, 야, 야. <laughs> 어이구, 표정, 자세가 진짜. 표정도 예술이고 자세도 예술이야. 우리 미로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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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얼굴 봐, 씨. 에이구, 조심해, 임마. 삼키다가 이게, 뭐 걸리지 말고.